자, 유튜버 후추가 극찬한 카페. 단 주스는 맛이 없음 먹지마. 광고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팀전 타이쿤으로 돌아왔습니다. 퇴근 타이쿤. 다들 잘 지내셨죠? 예, 잘 지내셨죠?
예.
자, 그러면은 퇴근 타이쿤 커피 한잔 할래요? 2부 가이드부터 먼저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대 이용 방법. 1. 이름을 입력한다. 레스토랑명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2. 업종 선택. 샌드위치 카페, 디저트 카페, 비건 카페, 브런치 카페 중 한 개의 업종을 선택합니다. 각 카페는 판매할 수 있는 메뉴가 서로 다릅니다. 3. 레스토랑 정보. 현재 내 레스토랑의 영업 정보를 알 수 있으며 장사 시작과 장사 종료 버튼으로 언제든 시작과 종료가 가능합니다. 4. 메뉴 페이지. 원하는 메뉴를 판매 목록에 추가하거나 제외할 수 있습니다. 5. 메뉴 업그레이드. 원하는 메뉴의 가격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각 메뉴별 업그레이드 비용은 서로 다릅니다. 6. 레스토랑 업그레이드. 손님 수, 대기시간 연장, 보안 강화, 메뉴 연구, VIP 방문 증가가 있습니다. 손님 수 업그레이드는 방문하는 손님 수를 늘려줍니다. 대기시간 연장 업그레이드는 손님이 기다리는 대기시간이 늘어납니다. 보안 강화 업그레이드는 강도와 조폭이 덜 나타납니다. 손님이 많아질수록 강도와 조폭은 더 자주 등장합니다. 메뉴 연구 업그레이드는 판매 가능 메뉴 종류가 늘어납니다. VIP 방문 증가 업그레이드는 VIP의 방문 횟수가 늘어납니다. 7. 광고. 신문, 인터넷, TV 광고를 진행할 수 있으며 손님이 더 많이 옵니다. 광고는 다음 영업부터 적용됩니다. 8. 업종 변경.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계산대의 업종을 변경합니다. 업종 변경 시 업그레이드가 초기화됩니다. 다른 업종도 진행하고 싶다면 업종 변경 혹은 상점에서 새로운 계산대를 구매해주세요. 9. 배달 이벤트. 각 매장에 위치한 배달 메뉴에서 퀘스트를 받아 해당 지역으로 전달합니다. 배달 메뉴는 상점에서 재료를 구매하여 작업대에서 조합할 수 있습니다.
다들 가이드 영상 보셨나요?
예.
네. 보셨다면 자, 저쪽으로 가시면은 제가 2부를 위한 또 다른 핸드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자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2부 메뉴는 따로 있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확인 확인.
오호호호. 오, 카지노가 있는데요?
이건 뭐야?
카지노?
한번 보고 가면 안 될까요?
아, 볼까요? 카지노?
네.
네, 카지노 쪽으로 와보세요. 어디가 들어가는 거지? 여긴가 본데? 어휴. 잭팟이 있고. 에메랄드 세 개. 여기는 아, 꽃도 막.
재밌겠다, 삼식아.
룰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룰지. 자, 2부는 함께하게 된 팀원과 카페를 운영하는 시간인데요. 카페를 운영해서 총 2천만 원을 모은 팀이 퇴근합니다.
어?
아,
2천만 원.
2천만 원을 모은 팀이 퇴근하게 됩니다.
잠깐만.
1부에서 획득한 증표는 재료의 가격을 낮추거나 상대방의 증표를 낮추거나 다른 팀의 영업을 방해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계산대를 이용한 카페 영업과 별개로 배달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배달 메뉴는 조합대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옛날 와플, 붕어빵, 깻잎 떡볶이, 꼬치어묵, 꿀자몽, 땡모반, 아메리카노 얼음을 뺀 아메리카노, 군밥 요렇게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카페, 샌드위치 카페 모양입니다. 샌드위치. 자, 한번 보세요.
야, 이거 콩콩이네다.
자, 그리고 창가 카페 한번 볼게요. 창가 카페.
여기 부금 너무 좋은데? 샌드위치.
분위기, 창가 카페.
여기 여기 좋다. 여기 느낌 있는데.
여기 더 좋다.
여기 좋은데? 창가 카페?
자, 테라스 카페. 테라스. 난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이쁘다.
여기 느낌 좋은데 여기도?
느낌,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예쁜데?
어서 오세요.
테라스 좋은데.
뭐 드릴까요? 붕어빵이요? 알겠습니다.
멀티숍 카페. 오. 이렇게 옷도 팔고, 옷가게 있는.
옷가게가 있는.
멀티숍. 옷가게.
멀티숍 카페 무슨 이야기야?
다 파는 약간 멀티 말 그대로 멀티.
여러 가지 하는.
자, 다음은 모던 카페.
아, 모던.
모던 카페.
오, 여기 진짜
요즘은 공사장 카페가 유행이지 않아?
여기 딱 미팅하는 카페.
어?
야, 그거 옛날이야.
그거는 너무
옛날이야?
그거 지나갔어.
오래전
공사장 카페는 뭐야?
공사장처럼 이렇게 덜 인테리어한 것 같은 느낌.
약간 안 꾸몄는데, 꾸민 듯 안 꾸민 듯 약간 좀 힙합스러운.
그냥 구조가 다 보이는 거야.
아, 그럼 완전에다가 막
오, 한옥 카페.
한옥 카페 예쁘다.
일단 전 마음에 드는 카페 있어요, 다주님.
한옥 카페.
저도요.
저는 두 개 있어요, 콩콩님.
뭐요?
저는
어떤 거요?
긴 말 보낼게요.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수야, 우리는 어디 할까?
새치기 할게요.
뻔뻔하게 새치기 할게요란.
뭐요?
<laughs>
<laughs> 네.
양띵님. 나와줘요. 새치기 할래요.
나 진짜 어이가
한번 새치기해서 벌 받는 거 볼게요.
좋아요. 벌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봐요.
<laughs>
언니 지금 말 조심해야 되는 거 몰라요? 언니 방에 있어서?
삼식아, 우리도 새치기 해줘.
너 새치기 가능?
오빠는 그런 성격 아니야.
너 새치기 가능?
아, 예, 하세요.
<laughs>
아니요, 그냥 주술게요.
<laughs>
뽑았어요, 눈꽃님?
<laughs>
하라고 하니까는.
네, 뽑았습니다.
삼식아 왜 그냥 와? 새치기 해달라니까.
이거 있어.
삼식아.
이게 어른들의 생활이라는 거야. 다.
아, 제일 내가 가고 싶지 않았던 대로 됐다.
어디야 우리?
어딘데?
아,
어디야 우리?
우리 모던.
나 이거
내가 제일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마우스 움직이기 편한 곳이야.
가볼래?
예?
맞지? 나 이것도 생각해.
왜?
나쁘지 않네?
괜찮은데?
나쁘지 않네?
나 이거 괜찮은데?
한번 쭉 이동해버리면
뭐야?
나쁘지 않네?
귀.
근데 누르면은 마우스가 가운데로 움직이는데?
오케이, 오케이. 괜찮네.
아이,
어.
아, 나 bad 근데?
오른쪽으로 쭉 움직이면 되지.
나 bad.
우리 모던이야, 후추야.
우리는 테라스.
오케이.
아, 우리 이상한데
너무
오케이, 우리 목표는 다주 서넹.
걸렸다.
진짜 이뻐.
왜? 아니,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걸린 거야.
꺼져.
여보세요?
해요.
루태야, 여기 계산대가 있는데 일단 요리책 너 있지? 이거 우리 뭐 할지부터 정해야 되거든?
누나 그러면 아까 창업센터로 오세요.
카페? 창업센터로 가자.
창업센터.
2천만 원 모으면 된다.
오케이.
너 나 얼마 주고 샀어?
이거 나쁘지 않아.
너 나 얼마?
창업센터 쪽에 보면 이거 있거든요. 디저트 카페 어떤 카페 하는 거에 따라서 있는 레시피?
일단 돈을 많이 벌려면 샌드위치 같은 게 좋긴 하거든? 근데 너 이거 모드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어?
대충은?
어, 그래. 그러면 내 느낌에는 제일 간단하고 제일 적은 걸로 하거나 아니면은 디저트 카페?
디저트 카페?
뭐가 좋을 것 같아?
나도 이거 좀 헷갈리는데 디저트 카페가 주스류라서 하나만 확 이게 이 모드가 좀 괜찮은 게 64개를 동시에 믹서기에 넣으면 한 번에 64개가 다 돼요.
응, 응. 아, 그래? 그럼 주스로 하는 게 낫겠네. 주스가 많은 거.
근데 이제 그쵸.
넷, 넷,
그게 편하긴 하죠. 근데 비싼 물품은 아니라는 거 정도?
어, 셋, 넷, 다섯.
근데 어차피 누나 괜찮은 게 레시피는 공짜고 카페 그 계산기 설치할 때마다 새로운 카페씩 계속 열 수 있거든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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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반에 먼저 시작하는 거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일단 디저트 카페로 시작할까? 과일 주스, 오렌지 주스, 복숭아 주스, 포도 주스, 사과 주스까지.
오케이. 주스까지만.
어, 이거 5개 배워놓을게.
오케이. 이게 그리고 아까랑 다르게 이번엔 재료를 그냥 다 사서 하거든요.
어,
직접 캐는 게 아니라.
맞아, 맞아.
그래서 편할 거예요. 저희 카페 착한 카페.
음,
누나 얼마 있어요, 근데?
나 27만 원.
나보다 많네.
너가 나 샀으니까.
그쵸? 누나 무려 15만 원짜리예요.
그리고 이거 신뢰의 증표와 용기의 증표가 있고 희망의 증표가 있는데 너 이거 한번 넣어봐. 몇 개 모았는지.
하나 넣었어. 합쳐졌다.
많이 없네. <laughs> 오, 그렇구나. 이거를
이게 아마 용기의 증표로 과일값이 싸졌나 그랬던 것 같은데.
한번 그러면은
다시 창업 카페.
창업지원센터 가보자.
나래 걸림 여기 있다. 이거 보실래요? 증표 상점. 아니구나.
용기의 증표가 과일과 기타 가격을 하향시키고,
음. 이게 그리고 증표 상점 보여요? 여기서 증표로 누구를 공격하는 것도 있는데
아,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굳이 하지 말고 그냥 지금 있는 걸로 가격 싹 다 내릴까요? 있는 걸로?
싹 다 내리자. 그러면 우선 과일을 내릴까?
음.
근데 이게 봐봐, 레시피를 한번 보긴 봐야 되는 게 이게 믹서기만 지금 되어 있는데 사실
네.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등록부터 해보자. 일단 디저트로 할 거니까.
계산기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자.
어차피 계산기 사고 나서 시작 안 했으면 뭐든 괜찮아요.
그러면
레스토랑 명.
아니 당연히 너를 상징한 루.
그럼 그냥 루테로 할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그거 너무, 했네. 했구나.
했는데?
그래.
아, 나중에 가게 이거 더 열면 그때 양띵 누나 이름 넣어줄게요.
알았어.
오케이. 여기 근데 카페 골라야 된다. 디저트 카페 해요?
디저트 카페. 응.
오케이.
볼게, 메뉴. 아, 이거 500원이야. 야, 쿠키가 3,000원인데?
근데 이게 뭐라고요?
쿠키 3,000원이고 사과파이, 초코케이크 막 이런 거. 도넛이 5,000원인데? 이거 가격을 봐야겠는데?
이거 레시피 일단 카페 거 다 배우죠, 그냥.
다 배워야겠다, 이거. 자, 보고 있을게.
오케이. 누나가 만들기 쉬울 것 같은 거를 한번 판단 내려주세요.
쉣.
왜? 어차피 재료는 다 살 수 있어.
어? 어? 버터를 어떻게 만드는지만 알면 이거 쿠키 나쁘지 않은데?
예, 버터가 우유를 어떻게 넣는 거였나? 아니, 버터를 파나 아예? 잠깐만요. 버터 아예 그냥 300원에 팔아요.
아, 그래?
네.
그러면은 밀가루는?
밀가루도 그냥 팔아요, 300원에.
그래? 잠깐만. 아, 이 생각이 바뀌는데? 과일 가격 낮추는 거는 진짜 별로다. 과일이 아까 전에 봤더니 300원인가 막 이래.
네.
그래서 이거 낮추는 건 진짜 오바야. 이거 쿠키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쿠키 쪽으로. 근데 어차피 저희 증표 얻은 거가 이거 하나 특정으로 낮추는 게 아니라 아마 같이 나눠지는 걸 텐데 그 저희 증표 중에 쿠키 낮추는 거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응, 응.
쿠키 재료 낮추는 거. 기타 상점이면 저희 과일이랑 똑같은데?
그러네. 그러면 용기의 증표로 과일이랑 기타 낮추면 되겠네?
네.
용기가 지금 56개 있거든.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그러면 3단계를 바로 하려면 60개가 필요하다. 그러면 용기의 증표가 56개가 있으면 용기의 증표를 따로 4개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증표 상점에서 요거로 바꿔서 돈으로 4개만 사야겠다. 이해됐다. 오케이. 저 여기 넣을게요. 밑에다가.
그러면 주스를 과일 주스랑 오렌지 주스랑 쿠키로 할게요.
일단은 3개는 무조건 해야 된다면 과일 주스는 과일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딸기랑 수박밖에 안 되네. 아니네, 아니네.
그래, 그걸 하면 안 돼. 그러면은 딱 하나만 하는 게 나으니까 오렌지랑 이게 헷갈릴 수 있잖아.
네.
딱 봤을 때 잘못 줄 수 있거든. 그래서 색 다른 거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포도랑 사과 이렇게.
오렌지 포도? 포도랑 사과?
완전 극적인 걸로. 포도 사과.
이걸로 했습니다.
포도 사과 쿠키.
그리고 이게 비용을 그 저희가 업그레이드 비용을 내면 업글 가능하거든요.
응. 응.
더 비싸게 팔 수 있도록.
어.
누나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나 보여.
업글 쿠키, 그러니까 과일 주스는 그냥 얻어 걸려서 어쩔 수 없이 파는 느낌이고 쿠키 full up하고 갈까요?
아, full up 달리자. 좋다, 좋다.
오케이. 근데 저 full up해서 지금 4만 원밖에 없어요, 누나.
쿠키 full up.
재료 사는 것도 생각해야 돼.
나 19만 원 있어. 19만 원.
오케이, 오케이.
괜찮다. 그리고 full up 달렸고 쿠키 달렸고 요건 나머지는 돈을 아낀다.
아니요, 나머지 이제 재료 사야지.
근데 10,000원을 투자해서 6, 100 얼마가, 아, 이거 안 하는 게 낫겠다. 일단 상점에서 내가 과일을 살게.
음, 음,
너 3단계에서 살 수 있는 만큼 사봐.
음. 저는 3단계에서 그 쿠키 재료를.
응.
오케이, 오케이. 작은 달과 밀가루 버터.
사기. 내가 돈이 많으니까 너가 할인된 걸 사야지.
네.
오, 이거 한 번에 넣는 방법은 없나?
그거 20개씩밖에 못 넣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20개 넣어진 다음에 우클릭 계속하면 기존에 있던 게 빠져나올 거예요.
아, 그래서 계속 안 넣어줬구나. 맞아. 다 만들어 놓을게. 너 재료 사고 있어. 네 돈을 최대한 쓰자.
오케이, 저 지금 대충, 나 마이너스 했는데?
오잉?
응? 나 뭐 벌면 되니까 더 이상 안 쓸게요. 이거 지금 모르고 있었어가지고.
응. 응, 응, 응.
음흠.
어? 뭐야? TV 광고도 벌써 때려. 야, 쟤네들 일찍 퇴근하겠다.
아니, 광고를 할 필요가 있나? 손님이 많이 오긴 할 텐데 벌써? 아니, 업글을 뭐 많이 했나?
모르는 거지. 우리는 미리 재료를 준비하고 하는 스타일이라면 쟤네들은 영업을 시작하고 나서 상황에 따라서 하는 애들일 수도?
누가 더 효율적일진 모르겠지만
어.
열게요. 일단 오픈할게요.
오케이.
누나도 쿠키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 시작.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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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자, 그리고 이거 장사 종료할 때 종료한 사람한테 돈 들어온대요.
오케이. 그리고 VIP 많이 오게 해야 되나?
VIP 많이 오게 할 거면 VIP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지금
3만원.
영업 시작한 거지?
네.
손님이 한 명도 안 오는데?
올 거예요. 와요.
올까?
잠깐만요. 손님의 방문.
오셨다!
오오오.
오셨다! 손님, 어떤 거 드릴까요?
네. 얘 사과 주스.
사과 주스. 감사합니다.
이러면 갈 거예요. 좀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누나 이거 어차피 시간 오래 걸리니까 업그레이드 거 좀 볼까요?
그래. 그래야 되겠다.
이게 지금 손님 수는 최대 방문 가능한 손님 수고 대기 시간 연장은 저희가 미리 준비하니까 훅훅 하면 되지 않을까요? 굳이 안 하고.
그치?
그 메뉴 연구는
손님, 어떤 거 드릴까요? 쿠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럼 쿠키 좀 넣을게요.
오, 야, 미리 준비하니까 좀 편하다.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카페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카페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카페 개 바쁜데. 다른 거 근데 다른 것도 안 쉬웠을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쉬울 듯.
다른 애들 궁금한데? 어서오세요, 손님.
그리고 오케이.
포도주스요? 네, 감사합니다. 비싼 거 좀 드시지.
그리고 누나 원래 저희 배달이 있긴 했어요.
배달도 해야 돼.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그러면은,
이걸로 하는 것 같았는데 있어요?
새로운 배달, 품목 확인. 품목 확인합니다.
됨? 됨?
응?
됨? 됨?
이거 캐스트가 받아줬어. 뭐야?
누구 이거 이거 깡패인데 깡패인데?
씨.
깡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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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패.
미친 새끼? 이거 어떡해?
부엌 아니 여기 그 뭐야 이 카페 씨. 도끼로 썰면 돼. 도끼로 썰면 돼. 여기.
죽여, 죽여.
제가 처리함. 제가 처리함. 아니면 콩콩이로 보낼까요? 아이. 오케이, 커트해서 커트해서 커트 커트 커트. 또 왔어. 깡패만 와! 미쳤대 이거 씨.
미친 새끼.
아니 누나 가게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laughs> 야, 배달이 옛날 와플 아메리카노 이거 만들어야 되거든. 이거를 내가 하고 있을 테니까 너가 이거 상대하고 있을래? 사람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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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님, 어서오세요.
걱정 마 걱정 마.
주문하셨죠? 야, 72,000원!
무조건이다.
미친, 이거 카페 한 것보다 더 많이 주네 이거? 기다려, 나 다음 거 퀘스트 한다. 강도 또? 아니 여기 강도 맛집이야?
아니 강도밖에 안 와 손님.
강도밖에 안 와. 아니 강도 당하고 있는데도 맨날 맨날 와 강도들이.
야 좀 해. 야 보안 강화 좀 해야겠다 삼식아.
아 근데 보안강은 너무 손님. 아.
아이고 손놈이셨네. 삼식아 보안 강화 좀 하자 우리.
<laughs> 아니 보안강은 근데 좀 비싼데 이거?
10,000원, 10,000원인데 10,000원?
VIP VIP! 아
과연 아.
VIP도 음료는 마셔야지. 좀 선 넘네.
잘해줘. 그래 잘해줘. 우리 지금 그래도 하트 수가 그래도 좀 많이 쌓였어.
오케이. 오, 근데 갑자기 많아진다.
샐러드 샐러드 샐러드.
아, 샐러드.
아, 다른 애들 뭐 했지?
아메리카.
야, 그래도 11만 원이야. 근데 이거 2000만 원 언제 모으냐? <laughs> 야, 이 속도면은. 야, 우리 진짜.
삼식이를 했어야 되는데.
기다려봐. 빨리 오게 하는 거 없어? 손님 수 늘어나기 15,000원.
빨리 오게 하는 거 있나? 그러니까 그게 뭔가 빨리 오게 하는 건지가 좀 헷갈려요. 맞을까요?
VIP 방문할 가능성. 아, 이 깡패 새끼만 개 많이 오는데. 그래, 광고하면 되는 거잖아.
아, 광고. 그러네. 광고네.
야, 광고 때릴게, 내가.
지금 커버 가능? 지금 제로 많아요?
가능. 싹 가능.
광고 때려도 되게?
응.
아니 야, 보안 강화 다 했는데 왜 또 와? 잠깐만. 야, 우리 가게 여기 자리가 안 좋은가? 왜냐면은 우리 왼쪽에 터널 있거든? 맨 구석진 곳이라 그런지 자꾸 이렇게 한 번씩 들리나?
어, 이것 때문에 그런가? 그니까. 아, 근데 광고 때리니까 확실히 사람은 많이 오는 것 같긴 한데.
어, 그러게? 광고 더블로 때릴까?
더블? 한번 더블 한번 해볼래? 아니면 계산대 늘려서 할까? 어우.
아니, 한번 이거 손님 수가 많으면 되는 거잖아, 일단은.
그지. 그러면 많이 벌리지.
광고 한번 해볼게.
오케이. 아이고, 뭐 샐러드 다 썼겠다. 이렇게 하면. 응?
자, 유튜버 후추가 극찬한 카페. 단 주스는 맛이 없음 먹지마. 광고했다. 주스 먹으러 왔네 또. 주스 좀 줘라.
아, 저거 광고하기 전이잖아.
VIP! 아,
근데 아.
이게 주스를 마신다는데 이게 안 팔 수도 없고.
아.
근데 그래도 좀 생각보다 손님이 빨리빨리 오는데, 제니? 광고 두 개 겹치니까, 그지?
그런가? 그니까 확실히 빨라졌어.
야, TV까지 세 개 겹쳐?
아, 근데 그러면 계산대 하나 더 늘리는 게 맞지 않아?
그런가?
계산대도 10,000원인가? 그럴걸?
아, 어차피 계산대랑 그 계산대 별로 그 광고가 들어가는 것 같아서.
아, 그러면 그냥 겹쳐도 되겠다.
우리 지금 몇원 주스냐? 이럴 거면 주스 가격 올려?
아연 주스? 주스 올리자. 주스도 올려 그냥.
주스 그냥 다 올려버릴까 그냥?
삼식아 사과 주스 더 만들어야 돼. 주스 올리고.
하긴 나 잠깐만 장사 좀 줘볼게.
저 뭐? 아, 꺼쳐면 개꿀이네.
왜 그랬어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대시 하시면 안 돼요.
날 보러 온 거 같는데 방금? 아, 또 이거 알바생 이거 잘 처리해 주세요. 부담드릴까?
잠깐만요. 광고가 다음 영업부터 적용된다는 말이 있어서 맞는지 물어봐야 돼. 야, 다음 영업부터 돼.
야, 저거 지워, 저거 지워. 다른 애들 못 보게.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워, 지워, 지워.
누나, 그러면 아까 누나 좀 빨리 오는 것 같다고 했는데 그거 뭐라 하지?
어. 해골물. <laughs> 그거 해골물이었어.
<laughs> 해골물. 해골물 오졌네, 우리.
해골물이었음. 응.
전혀 안 적응되고 있었는데 개빨.
나 지금, 나 벌써 일하는, 나 진짜 일하는 느낌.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도넛 지금 요거 3개밖에 없고, 폭주 있고. 이게 강도 오는 애를 강도를 다 빼야 되나봐. 이거 강도 다 빼자. 먼저 뺄 거는 강도다. 저게 사실 VIP였어 봐. 사기였잖아. 인정?
강도? 강도 그냥 잡으면 되지 않아?
안돼. 뒤에 손님 왔고, 그 강도가 올 시간에 사실 NPC가 올 수도 있는 거잖아. 내 말 이해됨?
아, 오케이.
그 기회, 그 텀이 너무 아까워서 그래. 잠깐만. 메뉴가 너무 많아서 헷갈린다. 이거 돈이 마이너스가 되는데?
어?
어?
안 되는데? 우리는 딱 쿠키, 도넛.
아니 이거 상점에서 사는 거 마이너스까지 내려가는데?
그럼 안 되지 않아?
아니지, 어차피 우리가 돈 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찍어서 좀 늘려놓자.
안 되지, 미친놈아.
또 아니 땡겼어.
<laughs> 이 게임의 대출 시스템을 왜 써?
아니야 괜찮아. 내 말 믿어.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다니까?
난 말렸다.
아니 괜찮아. 아니, 진짜 괜찮아.
난 몰라.
이게 우리 돈이 무한정이라는 뜻이야.
난 몰라.
잠깐만. 상점에서 렌즈도 더 사야 돼.
야, 이게 도넛 하기 시작하니까 돈이 확실히 많이 벌리는데? 이거 음료수 빼자, 그냥. 재고 남더라도.
오케이. 딱 기다려.
이 횟수 한 번이 너무 아깝다.
우리 포스기에 지금 15만 원.
하긴 이거 배달이 보니까 물량이 점점 늘어가지고 비싸질 것 같거든?
그러니까 돈이 좀 잘 될 것 같아. 어.
야,
근데 왜?
후추야,
10만 원? 어?
22만원 있어 나 지금.
오!
잠깐만, 40만 원 있는데 우리?
배달이 답이다 이거.
그니까 포스기를 더 설치해 줄래? 나 만들면서 할게.
포스기? 잠깐만. 하나 더 여기다가 해줄까 여기다?
어, 거기다 해줘.
여기. 거기 너가 이제 해가지고 열으면 돼.
아, 오케이.
너가 등록하고, 그리고 여기 물품을 여기랑 똑같은 거 팔 거지 그러면.
어.
가격 더 업그레이드 해줄까? 허브 샌드위치랑 허브 샐러드?
잠깐만. 잠깐만. 저기도 똑같네.
여기는 돈 쉽게 버는 곳이고, 여기에 번 돈으로 여기다 다 올인할 거다. 자, 간다. 이거 초코 케이크 좀 만들어줘.
네.
뭐야 얘. 아씨, 진짜 우리 집 좀, 아, 이거 떼주시면 안 돼요 이거. 아, 이거 너무 퇴근하지 말라는 거 아님? 아, 이거 개 안 보여.
뭐 불편하면 인테리어 해도 된다던데?
어, 진짜?
네, 도끼 받은 걸로 인테리어 해도 된다 했었어요.
이거 다 부셔버리자 그러면은. 내가 다 부셔버릴게. 너무 좋아요 지금.
누나 지금 두 번째 오른쪽에 제주도 가게에다가 혹시 그거 했어요? 그 광고 걸었어요?
지금 그럴 돈 없어.
그쵸? 그럼 저 19만 원 있는데 케이크랑 이런 거 더 강화하고 재오픈해도 될 것 같죠?
좋지.
오케이, 그 사람 보내고 종료하고
땡. 응.
정산하고
응. Good, good, good.
둘이 그냥 적당히 나눠서 할게요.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하세요. 많이. 다 할 수 있으면 다 더 좋고요.
5천만 원인데 36,000. 아니 지금 있는 돈으로 다 했어요. 바로 오픈했습니다.
Good, good, good. 광고는 안 했지만 지금 일단은 이해도를 높이는 게 제일 중요해가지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거야.
야, 후추야 너 잘하는데?
잠깐만,
좋은데 우리?
너무 너무 괜찮아 지금.